음, 자, 이번, 이번에는 정적분의 활용 두 번째 파트. 음, 뭐, 사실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내용은 아닌데, 여기다 해볼까? 파트 이. 음, 아이고, 점을 여기다 찍으면, 아, 맞네. <laughs> 파트 이 해볼게. 음, 변화율 얘기를 했어. 여기도 저, 자리도 여기, 여기도 있구나. 음, 우리가 변화율, 그러니까 시간에 따른 함수일 때, 음, 시간에 관한 함수, 시간에 관한 함수로 나타난 어떤 것들이 있어. 시간에 관한 함수일 때, 예를 들면 가장 큰 게 뭐냐면, 어, 위치. 위치를, 위치가 이제 시간에 관한 함수로 나타날 때가 있어. 그지? 그러면 이거를 위치를 어, 미분하면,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이게 속도가 됐지. 그지? 그러면 반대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온다는 거잖아. 그지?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온다. 엄밀히 말하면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야. 사실은 조심해야 되는데, 어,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나. 위치의 변화량이 나온다고 해야 돼. 왜냐면 시각과 시간은 다르잖아. 그지? 어떤 티원이라는 시각부터 티투라는 시각까지 어, 위치를, 속도가 계속 달라지는 거를 적분하는 거기 때문에 위치, 그러니까 어떤 시각에서의 어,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 동안 어떤 인터벌 동안에 어, 그 위치의 변화량이 나온다는 거야. 그치? 조심해야 돼. 또 마찬가지로 속도를 미분하면 그러면 가속도가 나왔잖아. 그치? 그러면 반대로 가속도를 적분하면 그러면 속도가 나오는데, 이때도 조심해야 되는 거는 속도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티원부터 티투까지의 어떤 그 가속도를 적분한다고 하면, 그럼 얘는 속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속도의 변화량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변화량이 나온다는 거는 대단히 중요해. 시, 어떤 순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시간 간격이 있었으니까 그 시간 간격 동안의 변화량이 나온다는 거가 아주 중요해. 일단은 이 두 가지를 꼭 알고, 어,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한 거야. 시간에 관한 함수로 주어지면은 위치와 속도가 어, 가장 대표적인 함수인데, 얘네들은 음, 이런 성질이 있었다. 또 하나 꼭 알았으면 하는 거는 이제 사실 이거하고 좀 뭐 이미 알고 있겠지만 속도하고 속력하고는 다른 거야, 그제? 속도하고 속력하고는 다른 거야. 속도는 부호가 있어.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존재하는 값이야. 그리고 이 부호는 뭘 나타내냐면 방향을 뜻해. 방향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 속도가 플러스면 우리가 보통 이제 오른쪽을 플러스라고 하고 왼쪽을 마이너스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반대 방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즉 속도는 부호가 나오는 값인데 속력은 이거는 부호가 없어. 부호가 존재하지 않는 값이야. 다시 말하면 어 그냥 크기만, 크기에만 관심 있어. 크기에만 관심 있는 음, 물리량 관심 있어. 크기에만 관심 있어. 그러면 크기를 나타낼 때는 절대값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속도의 절대값을 속력이라고 불러. 이해되겠어? 이해됐어? 속도는 미분에서도 얘기했지만 방향을 가지고 있어. 대단히 중요, 중요해. 그런데 속력은, 속력은 이 부호는 관심, 부호는 나타나지 않는다. 크기에만 관심이 있다. 그래서 속도의 절대값을 속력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야. 자, 파트 이 내용을 문제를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음, 저기 뒤에 가면, 우와, 여기. 자, 이제는, 아이고. 자, 사십구 번부터 해볼게. 뭐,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 그, 좌표가 삼이다 그러면은 사실 권장하는 방법이야. 이런 거 나오면은 꼭 이렇게 뭔가 표시를 해. 줄을 치든 동그라미 치든 뭘 하든 별표를 치든 어쨌든 해놔. 지금 현재 좌표가 삼이라는 거가 중요해. 이따 풀, 이따가 나중에 다시 얘기할게. 자, 속도가 줘졌어. 속도는 이거야. 그러면 이때 위치를 구하라는 거야. 그지? 자, 속도를 적분하면 된다고 했지? 속도를 적분하면인데 이에서의 위치야. 그러면 시간적으로는 시작했을 테니까 영부터 이까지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러면 얘 적분해보자. t제곱 마이너스 t 이거를 영부터 이까지. 그러면 어, 이다. 그지? 음, 근데 이제 이게 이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뭐라고 써? 아까 강조했지. 얘가 현재 위치가 아니라 이 값은 뭐냐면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거야. 그래서 변화량이 이기 때문에 처음이 삼이면, 처음이 삼이면 그러면 지금 현재는 여기 지금 부호도 플러스 이야. 그지? 플러스 이니까 오에 가 있겠지, 현재는. 그지? 그러니까 현재 위치는 오가 된다. 이렇게 말해야 돼. 만약에 현재 좌표가 어, 그러니까 이에서의 위치가 오라고 한다는 거야. 현재 좌표가 원점이다, 영이다. 그러면 당연히 변화량이 이니까 t에서, 이에서의 위치는 이가 될 것이고 현재 일에 있으면 삼이 될 것이고 이런 거잖아. 그지? 그래서 현재 위치가 중요한 거야. 물론 여기도 얘는 위치 값이 아니야. 여기 나오는 값이 바로 위치를 나타내는 값은 아니다. 위치 변화량을 나타낸다. 이런 얘기야. 자, 그리고 이번에는 움직임 거리라고 했는데 움직임 거리는 우리가 이동, 어, 위치의 변화량은 원점에서 따질 때 여기 일, 이, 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했다고 해보자. 원점에서 출발해가지고 자, 어, 오른쪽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왼쪽으로 세 칸 갔다고 해봐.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는 마이너스 일에 가 있는 거잖아. 그지? 현재 위치는. 그러니까 위치의 변화량은 지금 이 상황이라면 위치의 어, 변화량은 얼마냐면 중간은 네가 어떻게 상, 갔는지는 상관없고 처음엔 영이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나중 위치인 마이너스 일에서 처음 위치인 영을 빼가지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만약 이거를 이동거리라고 한다면, 이동거리, 움직임 거리라고 한다면, 야, 두 칸 갔다가 왼쪽으로 세 칸 갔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오지. 이렇게 말, 말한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도 그런 면에서 속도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는 이유는 있어. 자, 해보자. 여기는 음, 그 이렇게 위로 볼록인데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영, 여기는 이야. 그지? 여기는 당연히 얼마냐면은 일이 되고. 근데 지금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어디서부터? 일부터 일에서 삼까지야. 여기 삼까지 이렇게, 그지? 일에서 삼까지. 그러면 이때 일, 어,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플러스잖아. 속도의 부호가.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부터 이까지는 지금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인 값인데 이부터 삼까지는 음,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렇게 가다가 지금 이렇게 돌아간 거지. 그지? 그러니까 움직인 거리니까 얘, 얘를 한꺼번에 일부터 삼까지 해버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퉁쳐져 가지고 뭐가 나오냐면 위치의 변화량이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는데 위치의 변화량을 대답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음, 일부터 이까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부터 삼까지 계산하는데 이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일 테니까 마이너스 하나 더 붙여줘서 플러스로 만들어야 되겠다. 얘가 뭐냐면 움직인 거리가 된다는 거지. 그지? 이렇게, 이거를 계산해야 돼. 그 다시 하면 일부터 이까지 어, 육 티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을 적분한다. 그 다음에 이부터 삼까지도 적분을 하면 되겠다. 좋은데 얘가 뭐로 나와? 얘가 음수로 나와. 그지? 그래서 어, 움직인 거리는 방향하고는 상관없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은 그러면 플러스가 돼가지고 얘가 움직인 거리가 나오겠다 이런 거지. 그지? 왜 이렇게 하는지는 알겠어? 근데 속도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이거는 좀 그려봐야 눈에 어, 뭐, 뭐 안 그려봐도 되겠지만 그려보면 눈에 뻔히 보이는 거지. 어느 양수 방향이냐 음수 방향이냐를 알 수 있잖아. 그지? 속도의 부호가 뭘 나타낸다고? 속도의 부호가, 이 속도의 부호가, 속도는 이 부호가 어, 운동 방향을 나타내. 그지? 계속 강조하지만 물리적으로도 중요하고 수학적으로도 중요하다. 음. 자, 이번에는 이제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인데, 뭐 이거는 계산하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체크하는 건 하나 있어. 음, 어, 하나가 아니라 이런 거 있어. 자, 원점을 출발한다. 맨 처음에 현재 원점에 있어. 그 다음에 이런 거 나오면 넓이 구할 수 있으면 먼저 구하고 하면 좀 편해. 여긴 일, 여기는 이분의 일, 여기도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거다. 그지? 그게 무슨 말이냐면 플러스 일은 오른쪽으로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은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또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왼쪽으로 이분의 일. 여기에 지금 뭐가 되냐면 이게 지금 속도 그래프인데 속도 그래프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야. 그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여기 뭐냐면 운동 방향이 어떻게 된다? 여기는 운동 방향이 바뀐다. 그지? 플러스에서 부호가 바뀌었잖아. 그지? 운동 방향이 바뀐다. 이거를 알 수 있다. 그지?
T는 사일 때 물체 위치는, 여기는 위치를 물어봤으니까 부호 다 놓고 계산하라는 얘기야. 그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이분의 일만큼 갔어. 그지? 사까지 가면 맞지? 그래서 얘는 결국에는 이분의 삼이 된다. 맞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어, 운- 물체 운동 방향을 바꾸는 것이 언제냐면 아까도 봤지만 삼일 때 한 번 바꾸는 거야. 일일 때는 여기는 영이 되긴 하지만 영이 되긴 하지만 뭐야? 그 플러스에서 다시 플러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방향이 바뀐 건 아니야. 그지? 자, t는 육일 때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그랬는데 아니지? 이거 다 합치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건 영 돼버려. 그지? 그러면 육까지 오면 다시 제자리로 원점을 출발했는데 원점으로부터 출발했는데 어, 그 위치의 변화량이 영이란 얘기는 제자리에 있다는 거잖아. 중간에 어떻게 했는지는 상관없고 일단 처음 위치가 원점이었는데 나중 위치도 위치의 변화량이 영이니까 나중 위치도 원점에 있다는 거야. 그지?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는 개뿔. 그건 아니, 아니지. 그지? 리을은 처음 정지할 때 이게 언제냐면 t가 일일 때지. 어떻게 알았어? 속도가 영 됐잖아. 그지? 속도가 영 되는 점이 어 뭐 육, 육까지 하면은 세, 뭐 세 번 있다고 해야 되나? 육, 영하고 육 사이에 있다고 하면 두 번 있는 거지. 그러면 일일 때 어가 바로 처음 정지할 때인데 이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위치의 변화량도 일이고 움직인 거리도 일이 되는 거지. 그지? 자, 이렇게 그래프 해석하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면 음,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어, 음, 미분하고 적분하고를 동시에 물어볼 수 있는 좋은 문제거든. 이제? 그래서 이거 적분 따로 나오기는 좀 힘들고 미분 따로 나오기도 좀 힘들고 보통의 경우라면 음, 물, 물- 보통의 경우라면은 미분하고 적분하고 섞어가지고 같이 나오게 될 거야 아마. 어, 근데 두 개 섞으면은 미분도 물어보고 적분도 물어보고 아주 좋은 문제가 되는 거지. 그지? 음, 뒤에는 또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다시 또 질문해. 고생했어.